W 쪽 총소리.
저기.
NW.
어.
다시 한 대 접근.
한 명 기절. 돌멩이 뒤에 한 놈 남았어.
네.
Kill. Kill.
Nice shot.
네.
네. 대창에 없나봐요. 뭐 안 뛰어오네요, 애들.
대창 클리어. 애들 안 옴. 야, 우리 좀 앞으로 좀만 더 가면 돼.
오케이.
저 돌멩이 있는 데까지만 가도 돼.
W 285 돌에 사람.
네.
아, 저 위에 있네. 존나 위에.
네, 차 있는데.
하나 기절.
지금 빨리 가자.
이거,
이거 차 죽기 전에 빨리 가자.
가자.
네.
이거 보급에 옆에다 붙일게.
저 바위에다 붙여도 될 것 같은데?
아, 아니네, 아니네. 오케이, 오케이. 어디냐?
형, 일단,
아이씨.
앞으로 가, 앞으로. 왜, 뭐해?
아우.
나무에 붙어.
저 바위 들어가죠?
어디야? 저 앞에 바위?
네. 가세요, 가세요.
나 먼저 갈게. 저 위에 사람 있다.
오케이, 확인.
네. 형, 이 바위로 붙여서 그거 터트리죠? 각이 별론데.
W 쪽 언덕 조심. 아, 저 언덕에 붙어야 되는데. 이 뒤에 능선에. 이쪽 붙어야 된다, 이쪽으로.
너 어딘데?
나 있는 쪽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W.
오케이.
NE에서 와요?
이거 차 갖고 갈까?
60.
아니, 아니, 그쪽 봐줘. 여기서 내가 볼게.
저기 사람.
NE 60, NE 60.
저기 사람. Kill, kill, kill. 한 명 죽었어, 한 명.
NE 60 다시야. 아, UAZ. 사람 안 죽었어요?
사람 한 명은 죽었어. 아, 뚝배기가 없는데. 야, 우리 여기 동그라미 이쪽이야, 우연아.
네, 안쪽이에요, 바로.
아, 알아, 알아. 그쪽으로 갈 거야. 우리 빼고 4명.
의연이 조심. 나이스.
두 명?
두 명. 저 위쪽인가 본데. 어쨌든 줄어들 거야, 이쪽으로. 난 의연이 쪽만 보고 엄호한다.
네, 저는 NE 쪽 볼게요.
저 돌멩이 뒤가 존나 수상한데. 저 다시야, 아니, 오케이.
돌 뒤에 안 보여.
저 UAZ 쪽에도 사람 있다며.
근데 유이지 저 쏠 때 같이 쏘신 분 있으세요?
아니?
UAZ 쏠 때 나 같이 쐈는데 한 놈 죽었어.
그러면 걔 하나 같아요.
오케이, 오케이. 의연아 줄어드는 중.
오케이.
여기 나무에 붙으면 될 것 같아.
위에.
저쪽 위에.
N방향.
오케이, 오케이. 저쪽이다. 오케이, 오케이, 확인.
N에도 하나 있다.
응. 조심, 조심. 저쪽이다.
어.
어디서 쏘는 거야, 샹.
우리한테서 N방향에 한 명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
한 명은 60, 75 차이.
오케이, 오케이.
10초.
저쪽인데? 위쪽인데? 이쪽이다. 나무 쪽인 것 같아요.
하나 킬.
나이스, 나이스. 나머지 하나, 나머지 하나.
확인.
일단, 이 앞에.
나이스!
나이스.
나이스.
오케이.
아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빡세다.
4kill.
그러니까.
3kill.
나도 3kill.